저희가 저번에 전문가님 뵀을 때 이제 촬영이 끝나고 제가 또 전문가님 붙잡고
어, 어.
음.
요즘 어떤 섹터가 유명, 유망하냐 막 이렇게 막 또
네네네네네.
아, 아.
보탰잖아요.
네네.
근데 그때 전문가님이 건설주 좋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었거든요.
네네, 건설주. 네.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러고 나서 건설주 물론 모든 섹터에 있는
몰랐어요? 아,
그렇죠.
종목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상승세를 보이는
음.
어.
종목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종목을 담을 때에도 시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이거 진짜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다 진짜 많이 보셨으면 좋겠는데, 어, 아무래도 저, 저한테 이렇게, 어, 리딩을 받고 계시는 회원님들도 많으실 거예요.
음. 음.
근데 그 회원님들도 꼭 알고 계셨으면 하는 게, 이 섹터가 들어갈 때는 계절별로 수혜를 받는 애들도 있고 그 시기가 항상 있거든요.
네. 음.
이 리모델링이든 건설 수주가 항상 들어가거나 아니면 건설주들이 분양이 들어가는 시기가 있어요.
네. 어.
뭐 물론 다 다른 날짜에 하지만 그런 시기에 또 밀집되거든요. 이번 시월에 분양설이 많아요.
음.
각 건설 회사들마다.
네.
그럼 분양이 잘 됐을 때는 주가에 반영이 되겠지만 주, 어, 분양이 잘 안 됐을 때는 주가에 또 바로 또 떨어지는 걸로 반영이 되겠죠.
네.
어, 그런 거다 보니까 건설주를 좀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좋고, 보험주도 제가 한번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음.
그쵸?
맞아요.
금리 인상 관련돼서 보험주도 한번 담아라.
보험주도. 네.
은행주 올라가는 것보다 보험주가 더 빠르게 올라갈 것이다.
음, 맞아요.
왜냐면 시월에 또 이번에 금리 인상 추가적으로 또 하잖아요.
음.
이런 흐름 패턴 보면은 무조건 또 오릅니다.
어.
고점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건설주랑 보험주랑 금융주 이런 애들은 고점이란 개념이 없어요.
어. 음. 어.
얘네들은 어차피 실적은 계속 올라갈 거고, 사람도 은행에다가 돈 집어 넣을 거고, 은행 거래 계속 하잖아요. 그쵸? 어, 그러다 보니까 절대 얘네들이 고점이라고 해가지고 떨어질 거다 뭐 이런 생각을 안 하시고 투자하셔도 돼요. 어차피 길게 가셔도 되고 배당 투자하셔도 되고, 떨어지면 다시 사서 평균 단가 낮추시면 되고, 거래 투자할 수 있는 방법들은 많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런 시기 구월에서 시월 또는 십일월까지 이 실적 장세가 다시 또 시작이 될 거예요.
네.
그러면 또 실적이 좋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업들을 사 놓으면 이 어려운 시장이어도 견고하게 지켜줄 거예요. 항상. 이번에도 팔월달, 칠월달 시장은 별로 안 좋았죠.
음.
근데 구월달에 다들 회복해서 올라오죠. 그래서 미리 안 좋아 시장이 떨어질 때 이 지수, 그 주가도 떨어지면은 어차피 실적이 좋을 테니까 이거 사두자 하면은 이렇게 반등해서 올라갑니다.
음.
이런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만 잘 하셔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음, 못해도 삼백 일 정도는 수익이 나지 않을까?
오.
예, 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육십오 일 빼고.
예, 그런 게 바로 또 테마성도 강하기 때문에, 어, 오를 땐 좀 크게 또 오를 때도 있어요.
아니, 말씀해주신 게 맞는 게 그때 칠, 팔월 장 안 좋을 때
네.
아, 맞아, 맞아.
저는 메리츠 익절했거든요.
올 또 엄청 오르고 있어.
음, 그렇죠.
엄청 올랐거든요.
그런 애들이 꼭 오를 때는 올라요.
왜냐면 맞아요.
그렇죠.
그 움직이지 않는다는 그
어,
음,
메리츠가 전 장투로 보고 있었는데
계속 오르고 있어, 이렇게.
그렇죠. 음,
어 그렇게 장 빠질 때 혼자
<laughs>
음,
오르니까 진짜 마- 말씀하신 것처럼 금융, 보험 이런 증권주들이
음.
음,
진짜
너무 좋죠. 그런데 얘네들 같은 경우 연말에 별로 안 좋아요.
아 배당받고 다 떨어지니까.
배당 먹, 그렇죠. 어, 너무 잘 알고 계시네.
<laughs>
배당 먹고 다 떨어져 나가요. 그러면서 연초에 다시 이제 떨어졌을 때 이제 슬슬슬슬 이렇게 해서 한 사월쯤 되면은 천천히 올라오는 흐름이 좀 보이고, 대부분 떨어지면 우상향에서 올라오고 떨어지면 우상향에서 좀 이게 올라오는 시간이 좀 되게 오래 걸려요.
음, 어, 음,
주식 수량도 많고. 한 가지 좀 말씀 더 하나 드리자면, 지금 최근 들어서 실적 자체가 어 아무래도 대형 기술주 위주로 이렇게 장이 펼쳐지고 있거든요.
네.
이게 뭐냐면 이제 일 분기, 이 분기 때는 기업들마다 실적들이 대부분 다 비슷해요.
음.
음,
정말 비슷해요. 그런데 어, 삼 분기 때 이제 기업의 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다 그러면은 이제 주가 엄청나게 큰 반등이 나올 거고요.
어,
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 우리가 빨리 생각하고 투자를 해놔야 돼요. 지금, 지금이 중요해요.
아,
명절 기준 좀 지나고 나서 구월 말 또 시월 초 때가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 담아놔야 십일월에 이제 재무 분석 해서 아마 시월 말부터 아마 실적 발표가 날 거예요.
음,
대형 기업들은 가장 먼저 내거든요, 실적은.
어, 아,
그러다 보니까 중소기업들 실적이 좀 부진할 것이다. 그럼 주주들이 실적 좀 떨어지면 이제 바로 던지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그런 것도 감안했을 때 중소기업은 최대한 늦출 거예요. 음.
아,
그래서 대형 기술주들이 빨리 실적 발표를 내기 때문에 우리는 또 이런 것들도 공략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시월 장세에서 무조건 대형주들로 들어와요. 왜 오늘도 대형주들 위주로 외국인이 엄청나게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영 점 오육 퍼센트까지 떨어지다가 갑자기 반등해서 올라왔거든요.
네.
이런 시장에 결국엔 외국인들이 대형 기술주들을 많이 샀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번 구월에서 시월 장세에서는 대형주를 담아야 된다, 뭐 이런 거를 좀 코멘트를 좀 남겨드리고 싶어요. 일, 이 분기 때는 아 중요하잖아요, 실적은.
네.
삼 분기, 사 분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어,
네, 이 주가의 일 년치를 결정짓는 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너무 중요하니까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닉스 오를 거야.
위닉스. 근데 위닉스가
네.
아직 발표 안 했잖아요.
<laughs> 에어컨 막 팔리고 이랬던 게 아직 실적에 담긴 게 아니니까.
네. 어, 이 에어컨이 판매되는 게 대부분 이 분기 때 발표가 되죠.
아, 그래요?
이 분기부터 사잖아요. 우리가 이 분기 발표가 언제냐면 유월이에요.
음,
일 분기가 일월부터 삼월, 이 분기가 뭐 사월부터 유월이잖아요. 근데 실적 발표는 언제죠?
네, 그래서,
대부분 칠월에 발표되죠.
아,
칠월. 그러다 보니까 칠월, 팔월 달에 더웠죠. 그래서 에어컨을 사는 사람들이 그때 많이 늘었을 거고, 제가 그때 그 얘기를 했는데, 위닉스 이번에 에어 뭐 건설주들이 리모델링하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위닉스 판매량이 건설 회사들도 이렇게 살 거란 말이죠.
네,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위닉스의 판매량은 삼 분기 때 발표가 될 거라고 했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위닉스는 더 갖고 가시는 게 낫고, 만약에 지금 현재 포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떨어졌다라고 하면 평균 단가를 조금 더 살짝 낮추실 필요도 있어요.
어, 그렇게까지
네, 구월 달.
어, <laughs>
낮추지 않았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정말 테마성이 강한 건데 너무 길게 통 하나?
위닉스. 한 자리에요, 한 아니.
아니죠? 음.
<laughs>
일단 너무 테마성이 강한데 위닉스는 중국에서 이제 구월부터, 아, 구월? 시월? 시월, 십일월부터 아마 이제 공장 가동률도
아.
음.
증가하고 뭐 그때부터 이제 석탄 막 이런 거를 많이 떼기 시작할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미세먼지가 심해져요. 원래 구월, 시월 달에 좀 미세먼지가 좀 심하잖아요.
어.
공기청정기.
그렇죠.
<laughs>
공기청정기. <laughs>
이런 테마성이 있어요. 아, 이런 기대치로 인해서 수급이 들어오거든요. 어, 그런 것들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원래는 위닉스가 이제 태풍 관련주로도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 아, 제습기로.
제스.
어, 네, 제습기로. 뭐 그런 식으로 제품들 생산하는 거에 대한 그런 시너지 효과를 조금 더 발휘를 하면 테마성이 좀 보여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나쁘지 않은
<laughs>
음,
종목을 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니, 아주 좋은
위닉스는,
<laughs> 그죠.
종목.
그렇죠. 위닉스는 좋아요. 그래서 위닉스
아주 좋은 종목.
어.
그, 그러면 전문가님 마지막으로 추석을 앞두고 개인 투자자들, 아니,
갖고 가시면 됩니다. 네. 네.
<laughs>
주린이들한테.
아, 이
주린이들한테.
네.
그냥 투자자분들이 아니라 주린이, 어, 네.
어, 네.
구월 시장에는 투자를 잠깐 관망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관망이라는 것은 지켜보시라는 거예요.
네.
돈 투자하지 마시고 지켜보시고, 시월 초 지나서 아무래도 이제 지수가 이제 상승을 할 거예요. 지금 여러 애널리스트들 지금 의견들을 좀 종합해 보면은 코스피가 올 말에서 연초에 지금 삼천팔백 선을 돌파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이게 결국엔 대형 기술주들이 끌고 올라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형 기술주들, 지금 안전하다라고 생각되는 종목들에 투자하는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뭐 예를 들면 정치 테마다, 아니면 뭐 누구와 연관이 있다더라, 뭐 또 어떤 기업과 연관이 있어서 이 기업을 투자한다, 이거는 솔직히 좀 무섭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아.
음.
어 이제 솔직히 뭐 파이브지가 떨어졌으니까 파이브지를 담아야지, 이거는 솔직히 조금 위험한 투자? 뭐 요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불확실한 시장에다가 투자를 하지 말고 정확하게 명확하게 보이는 투명한 시장에다가 좀 돈을 투자하라고 하고 싶어요. 대형주, 뭐 삼성전자 사셔도 나쁘지 않고요.
음. 그쵸.
뭐 그렇게 안전하게 투자하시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좋습니다. 이 영상이 아마 추석 연휴가 끝나고 그 다음날
아, 끝나고 올라갈 것 같아요.
아니요, 편집팀이 오늘 퇴근 안 하고 편집하면 되죠.
올라갈, 아니에요.
네.
<laughs> 올라갈 텐데 꼭
아이고. <laughs>
네.
이 영상을 보시고 추석 연휴가 끝나고 보신 분들은 꼭 웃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 웃으실 거예요.
네.
음. <laughs>
<laughs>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네네. 그러면 저희는 추석 끝나고 찾아뵙도록.
맞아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